남분분 꽃잎 흩날리는 날, 왕이여 오시라. 어지러운 상념마저 녹아내린 세상 맑고 깨끗한 자기에 청렴결백의 정신을 담아 순결무구한 아름다움으로 진상하니 어찌 그대 오지 않으시겠는가. 유일무이한 조선백자의 역사와 문화는 그릇그릇마다 살아있고 사백이십 년간 꺼지지 않던 왕실 도자의 불꽃은 여전히 이곳 경기도 광주에 타오르고 있으니 그대 기꺼이 오시어 수많은 오늘의 사람들과 즐거이 마주 앉으시라. 어질고 고운 손과 발들이 열정과 집념을 배우고 자연의 심성을 닮아갈 때 이 땅의 새로운 희망은 빚어지고 국경과 시대를 넘은 예술혼의 교류는 온 대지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세상 가장 맑고 고운 소리로 화답하니 어찌 매 순간 영광스럽고 즐겁지 아니하겠는가. 조선 왕실의 살아있는 역사와 정신, 전통과 예술, 그리고 문화, 그 이상이 펼쳐지는 곳, 희망을 빚는 그 현장으로 왕이여 오시라.